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와본 곳은 바로 여기 옆에 있는 김천재의 족발이 보곱닭이라는 곳이에요. 1미터 무한리필로 정말 유명하더라고요. 그 다음 가격은 29,900원에 좀 약간 저렴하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메뉴들이 있는데 이 다양한 메뉴들 오늘 바퀴벌레 친구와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김천재가 김덕후 친구라는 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11가지 메뉴를 무한으로 즐길 수 있다고 해서 오늘 찾아왔는데 완전 사진 찍기도 좋고 메뉴 구성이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와우.
여러분, 이렇게 김천재 무한리필 1인당 29,900원만 내면은 2인 이상이면은 이렇게 나온다고 하세요. 근데 진짜 메뉴가 정말 다양한 게 안에 보쌈 있고 족발 있고 닭발에 막 곱창에 그 다음 막 새우, 명태 회무침, 막 대게 다리튀김, 막 비빔냉면, 중국 당면하고 막 해물 누룽지탕에 샐러드랑 막 된장국까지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그냥 이렇게 한 판만 나오는 게 끝이 아니라 그냥 이거를 계속 먹고 싶은 걸 무한리필로 이렇게 계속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우선은 여기 곱창은 막 안에 김치랑 고추랑 막 이렇게 있는데 되게 그렇게 사이즈 큰 곱창은 아니에요. 그냥 작은? 여기 그 김천재 소스라고 해요. 여기 찍어 먹으면 맛있다는데 찍어 먹어볼게요. 무한리필이어서 안에 곱이 완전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곱도 조금 들어가 있네요. 오, 너무 맛있다, 곱창. 안에는 곱창만 있는 게 아니라 대창하고 막창도 같이 있네요. 그 다음 무한리필이라고 해가지고 곱창을 되게 좀 약간 그래도 다른 곱창집보다는 좀 떨어지는 곱창을 쓸 줄 알았거든요. 막 냄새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 그 돼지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요. 내가 봤었을 땐 여기 곱창이 다른 거 안 먹어보긴 했는데 곱창이 최고인 것 같아. 그 다음 요거는 닭발이에요. 닭발도 이렇게 콩나물하고 같이 주시는데 우선 닭발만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매운데? 매워서 이 콩나물하고 같이 먹은 것 같은데 닭발은요 되게 그냥 저희가 먹는 일반적인 닭발인데 약간 불닭발 느낌이에요. 무뼈 불닭발 느낌이에요. 좀 많이 맵네요. 그 다음 이건 홍게 다리 튀김이에요. 이거는 쿠쿠에서 제가 정말 맛있게 먹었던 건데 여기는 되게 통통하게 돼 있네요. 아니 이거 튀김옷이 되게 얇고 안에 살이 가득한데?
오, 홍게 다리튀김은 약간 저희가 옛날 학교 급식에서 먹던 맛? 그런 맛이에요. 근데 게 느낌이 막 이렇게 온다기보다는 그냥 약간 맛살 느낌? 맛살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식감은 계란 흰자 먹는 느낌? 그 다음은 족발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족발은 김천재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족발은 그 따뜻한 족발은 아닌데, 근데 전 좀 뻑뻑할 줄 알았거든요. 살코기 있는 부분은. 근데 전혀 그렇지도 않네요. 되게 부드럽게 잘 씹히는 느낌? 그 다음 돼지 냄새는 하나도 전혀 없네요. 그 다음 보쌈. 보쌈은 새우젓.
이게 새우젓이야.
아, 이건 뭐야? 간장 소스였구나. 새우젓.
곱창 소스.
아. 이건 내가 너무 음식 찍느냐고 식어서 그런가? 아니, 원래 식었어? 좀 식어서 좀 그렇다, 그치?
엄청 뜨겁진 않았어. 그냥 미지근했어.
좀 식어서 이건 질기네. 싸먹어야겠다. 이거는 명태 회무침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또 워낙 회를 좋아해가지고 내일은 여기 바퀴벌레 친구랑 회 무한리필 가려고 하는데 한번 명태 회무침. 명태 회무침이 요새 막 비빔냉면에 많이 같이 나오더라고.
약간 덮반찬 같은 거.
어? 어, 뭐야 이거?
덮반찬 같은 거.
그러네. 내가 생각하는 회랑은 진짜 많이 다르네. 오징어 같아.
생각보다 약간 황태 물에 절인, 물에 불린 그
맞네, 맞네. 싸 먹어야겠다, 고기랑 같이 이거. 그 다음 이거는 와사비 마요예요. 와사비 크림새우라고 하는데 제가 아까 영상 찍다가 소스만 살짝 먹어봤거든요? 와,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샐러드랑 같이. 아, 이거 소스가 너무 맛있다. 되게 그 색다른 맛? 색다른 맛이에요. 약간 중독될 것 같은 맛. 근데 이거 진짜 괜찮아요. 그 다음 이거는 중국 당면이라고 해요. 전 근데 막 전에 막 영상에서 막 두끼에서 막 중국 당면 유행하고 그 다음에 막 엽떡에서 막 중국 당면 나오고 그렇게 중국 당면이 인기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중국 당면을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너 안 먹어 이거? 오케이, 그럼 내가 물어 뜯을게.
약간 소스는 막국수 비빈 듯한 맛. 막국수 비빈 듯한 맛인데 이 중국 당면 식감이 좀 신기하네요. 중국 당면은 그냥 막국수 그런 비빈 듯한 맛이에요. 근데 약간 당면의 그 식감이 조금 되게 널찍해서 좀 신기한? 약간 그 당면을 더 식감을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해물 누룽지탕인데 이거 제가 옛날에 술집에서 주방일 할 때 약간 직화요리 주점에서 해가지고 탕을 정말 많이 먹었었었는데, 근데 막 사람들은 막 삼선 해물짬뽕탕, 나가사키 짬뽕? 이런 거 좋아했었는데 전 이 해물 누룽지탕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 약간 고소한 맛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밥 말아 먹는 느낌이에요. 그냥 밥 말아 먹는 느낌? 원래 약간 그 누룽지에 그게 있어야 돼. 그냥 고소한 밥 말아 먹는 느낌. 죽 같다, 죽. 그치? 근데 여기 좋은 게 뭔지 알아? 시간 제한이 없어.
안 돼, 난 못 먹어.
근데 이거 메뉴 하나씩만 먹어도 둘이서 오면은 좀 힘들다. 한 3명이서 와야지 리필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나오는 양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곱창을 시키면은 약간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게 버너까지 내어주시네요. 우리 다음에 저기 꼭 가자. 김덕후. 김덕후의 곱창 좀. 거긴 내가 갔던 곱창 무한리필 중 최고였어. 네 생각은 어때?
맛있지.
근데 문제는 우리가 거기밖에 안 가봤다는 거야. <laughs> 여기 강남에 가면 뭐 오빠 곱창? 막 홍대에도 뭐 오빠 곱창인가? 뭐 곱창집 요새 무한리필 많더라고. 다 가봐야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에. 네 생각은 어때?
안 돼.
응, 맞아. 그래, 그거지.
안 된다고, 이 새끼야.
<laughs> 뭔가 근데 여기는 분위기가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밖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오픈돼 있어서 뭔가 이렇게 해먹으니까 캠핑 온 느낌이야. 약간 도심 글램핑 느낌이구나.
맛있어, 어떡해.
대단하다.
<laughs> 데워 먹으니까 더 맛있어. 근데 여기 곱창 뭔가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김덕후 느낌 난다? <laughs> 아마 둘이 같은 회사인가? 프랜차이즈인가? 김천재, 김덕후. 이거 먹다 보니까 딱 진짜 김덕후 맛이야.
시가 먹어야
친구인가 봐. 제가 오늘은 이렇게 김천재의 족발이 보곱닭? 족발이 보곱닭에 한번 와봤어요. 여기가 1미터 무한리필로 정말 블로그에 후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다음에 29,900원이라는 가격에 11가지의 메뉴를 먹을 수 있고, 그 다음 메뉴가 약간 먹다 보니까 약간 술안주? 약간 술안주로 먹기 좋은 음식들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오셔서 술 드시는 김에 이렇게 다양하게 막 친구들이나 막 사람들끼리 아 이거 먹네 저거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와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다양한 메뉴들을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 김천재의 족발이 보곱닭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 영상 밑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따라줄게, 내가 따라줄게. 응, 성공을 맛봐, 친구야. 이런 게 성공이야.
이 자식아.
<laughs>
맹치나 맛보라고.
됐다, 형은. 성공했잖아.